생태마을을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마을 진짜 보려면 한낮에는 걸려.
아, 정말요?
우리 마을은 좀 특이한 게, 우리 마을은 5당산 있어요. 5당산.
오당산.
음.
당산이 5개. 제일 위에가 천룡당산.
이장님 여기 완전 멋있는데요?
천룡당산.
여기가 우리 천룡당산. 옛날 샘 알아요?
네.
샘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있고 양쪽에 정추당산이라고 있고,
아,
오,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이제 내당산이라 그래서 할머니 당산.
아,
음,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이제 그 우리가 외당산이라 그래서 거기가 할아버지 당산.
아우,
음,
그리고 우리는 매년 당산제를 지내요.
아,
우리가 농악을 하고, 그래서 농악을 해서 거기 한 바퀴 돌고 있잖아요.
음,
음,
정월 대보름 날 행사를 해.
음.
예. 그래서 우리는,
와, 재밌겠다.
음,
예. 그래서 저기 저 오랜 전통으로 있잖아요.
음,
옛날에는 지게에다가 그 제물을 지고 새벽에 올라가서 그 제사를 모시고 한 거, 지금은 이제 현대화돼서 약간씩 좀 변형시켰지만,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많아요.
음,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생태마을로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요 앞에 전체가 있잖아요.
네.
요 전체 지금 요 논들이 수도 다 그 친환경 단지예요.
음,
여기는, 예,
음,
유기농이란 거예요.
전부 다 유기농입니다. 친환경.
음,
그래서 오래 전부터 있잖아요. 여기는 오리농법부터 시작해가지고 농사를 계속 벼농사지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러니까 생촌마을 친환경 영농조합도 있고 친환경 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생태마을 활성화 사업으로 우리가 주로 했던 거는 장류 체험, 장 담그기,
음. 음. 음.
아,
예, 그거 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감자 재배하고 콩 재배해서 장 만들고 친환경으로,
음. 음.
그 도자기 만드는 공방도 있던데 그것도 하는 거예요?
예, 도자기도 같이 했어요. 예, 거기 공방 있잖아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올해 지금 사업하려고 하는 건 숲 둘레길이에요.
음.
그래서 그 밑에 이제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우리가 올해 활성화 사업으로는 거기다가 그 체험장,
음.
숲 명상 체험장하고 그다음에 간이 체험장 그런 것들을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하고 있어요.